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거룩한 주일, 특별히 칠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저 빌라도의 오판, 로마의 총독으로 온 빌라도가 식민지인 이스라엘 땅, 유다 땅에서 예수를 무죄한 줄 알면서도 사형에 언도했던 너무나 명백한 오판, 자기 스스로 세 번씩이나 예수는 죄가 없다고 했던 사람이 여론에 의해서 소리치는 사람들, 목소리 큰 사람 때문에 법이 무너지고 양이 무너졌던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판하거나 오해하거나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진리신 주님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나라의 주권개혁 정신을 규정한 게 헌법입니다. 이 헌법에서 재판은 재판관의 양심과 법에 따라서 신속하고 공정하게 재판해야 한다는 것이 재판의 원칙이라고 기록을 해놨습니다. 오늘날 재판의 불법성, 불공정성에 대한 여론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재판 옳지 않다. 네, 그럽니다. 진리는 하나입니다. 오늘날 불법성, 불공정성에 대한 여론이 많지요. 또 실제로 오판 오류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 법과대에 가서 제가 우리나라의 초대 법관들의 회고록을 이렇게 모아놓은 책이 있습니다. 예, 법관의 양심, 예, 또 옛날에 법창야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법의 창문을 들여보니까 그 법, 재판석이 나오는데, 특별히 사형제도가 있을 때에 사형에 나중에 진짜 진범이 나타났어요. 내가 아는 어느 재판관은 양심적이야. 그래서 법복을 벗고 사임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절간으로 들어가서 평생을 속죄하고 있던 그런 판사들, 그래도 양심이 있었어요. 아, 내가 이거 오판했구나. 명기 들어가니까 정말로 스스로 사직을 하고, 아, 내가 한 생명을, 무한 생명을 오판해가지고 그랬구나. 지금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뻔뻔스러운 입법, 사법, 행정부 너무 많잖아요. 지금도 사람이 하는 재판은 오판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우리는 오해하고 오심하고 오판합니다. 우리도 인간관계 속에도 사람을 잘못 평가하고 잘못 우리 비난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우리가 늘 사과하고 우리 기독교는 회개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은 바로 그런 내용이죠. 정말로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유명한 사도신경의 한 줄을 획을 긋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잖아요. 누가? 예수가. 이게 본디오 빌라도의 이름이 다 기록되는 아주 너무너무 우리 기독교 신앙을 요약하고 요약하고 마치 보약을 끓여서 짜고 짜면 한 사발 나오는 그 내용이 사도신경이거든요. 기독교 신앙 요약입니다. 하나님 누구신가? 예수는 누구신가? 예, 성령 누구신가? 교회가 뭔가? 부활과 영생과 예, 죄사함에 대한 얘기가 딱 들어있거든요. 거기에 중간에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그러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요 줄에 예수를 오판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가 본디오 빌라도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고발하는 사람들을 불러 모은 자리에서 빌라도는 세 번이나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으므로 매질하고 풀어주겠다고 오늘 말하잖아요. 그러나 무리들은 군중심리, 부활에 동안 군중들은 민란과 살인으로 투옥된 바라바를, 이 살인자, 아주 흉악범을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소리 지릅니다. 예나 지금이나 소리 큰 사람이 이겼던 일이 있었 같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그들의 뜻대로 예수님을 넘겨줬다는 내용이 오늘 내용 아닙니까? 먼저 우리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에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예. 죄가 있다 없다? 없다. 예. 명백하게 없다. 석방하는 게 맞다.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관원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말한 거예요. 명절이 되면은 특별 사면이 있어. 유월절은 굉장히 큰 유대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사를 내는데 예수를 난 놓아주고 싶다. 그랬더니 이십이 절에 보면요, 그는 세 번째로 나는 그 죽일 죄를 찾지 못했다고 세 번씩 말합니다. 그는 세 번이나 예수님의 무죄함을 증거한 겁니다. 이것은 로마 총독 빌라도의 이성적이고 양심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이 빌라도의 판단은 그의 이성과 양심에 나온 바른 판단이었죠. 그 판단은 바르게 했어요. 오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요, 이 군중들의 소리 때문에 오판하게 되는 심리적, 예, 흔들림이죠. 십팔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시작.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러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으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예. 자, 여러분, 재판은 소리 크다고 이긴 게 아니에요. 우리 옛말이잖아요. 소리 큰 사람 이긴다고. 그건 옛날 주먹 불법 시대에 한 얘기죠. 요새는 소리치지 마세요. 그런 교통 접촉사고 사고는 소리치고 뭐 소리 크다고 안 이깁니다. 경찰 부르고 보험으로 처리하세요. 그렇죠? 요새는 소리 안 칩니다. 소리치다 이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근데 이 당시에는 소리 큰 이긴 거예요. 오늘 보지만은 그들이 큰 소리를 재촉해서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를 시험하고 죄 없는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고 민란 일으키고 살인죄를 보면 흉악범인 바라바는 놓아주라는 이게 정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 앞에, 압력 앞에, 여론 앞에 빌라도가 손을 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명절에는 반드시 한 사람 놓아주었던 전례가 있는데 빌라도가 예수를 때리고 훈방하여 놓아주려 하니 무리들은 일제히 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미친 군중들이죠. 오늘 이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이천 년 전에 지금이 똑같아요. 왜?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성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진리를 쫓아가지고 늘 비진리가 이기는 세상이 되어졌습니다. 오늘 정말 이 예수님의 이 재판은 불법이죠. 밤에는 절대 재판하면 안 됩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로마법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오전 열 시입니다. 아홉 시부터 개정하는 게 별로 아홉 시부터 시작인데 준비하고 열 시 주로 개정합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끝납니다. 마무리 열 시거든요. 공무원들의 하는 그 시간 대낮에 계명천지에서 하는 거지 밤에 하는 다 불법입니다. 내가 이제는 수사도 밤에 야간에 하려면 동의가 있어야 돼요. 본인이 동의하면 하고 안 하면 못해요. 왜? 맑은 정신을 하자는 거예요. 한 사람, 그게 인권입니다. 백 명의 도둑놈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죄인을 만들지 말자는 것이 우리 법언입니다.
지금은 뭐 그렇지 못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볼 때에 이 바라바는 진짜 흉악범인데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합니다. 아무리 봐도 아니요, 바라바는 사형에 처해야 되고 예수는 놓아줘야 돼. 그래서 빌라도가 법과 양심을 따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또 소리 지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여. 그것도 그냥 사형으로 십자가에 가장 극악형에 못 박아달라고 십자가에 두 번씩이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못 박혀서 말합니다. 빌라도가 세 번째 또 말합니다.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겠다. 훈방조치하겠다. 사면하겠다. 그때 그들은 큰 소리로 재촉해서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고 그들과 대제사장들의 소리가 더 크게 크게 되가 이 소리가 이겼더라. 뭘? 양심을 이기고 법을 이기고 정의를 이겨버린 불법이 승리하는 바로 현장이 빌라도 재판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신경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라는 이 사도신경의 핵심이 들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의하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무리를 권하였고 충동했습니다. 이게 나쁜 거예요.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충동해가지고 불법을 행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는 뒤에 숨어있고 미련하고 우둔한 군중들을 심리를 군중심리 부하내동시켜서 그들을 권하고 충동질했습니다. 그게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마가복음 십오 장에 다 기록되어 있죠. 요한복음 우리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쓰니까 유대인들이 마지막 카드로 뭐냐면은 너 로마 가이사 황제에게 반역하는 거야? 그럼 너 총독 자리 잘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 시작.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예, 빌라도의 마지막 압박은 너 총독인데 가이사에게 불충할 거요? 지금 예수가 제 왕이라 하지 않냐? 그러면은 가이사에게 반란이고 반역죄고 역모다 역모. 안 하면 너 빌라도 너 총독 잘리고 너 끝나는 거요. 뭐 이렇게 소리치면서 결국은 자리까지 흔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회나 비슷한 거예요. 출시하려고 보니까 불의한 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빌라도는 자기 항변은 나 어쩔 수 없었다. 나는 분명히 무죄라고 했고 나는 죄고 나는 손 싹 씻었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결국은 빌라도가 소리에 져가지고 여론에 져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봐주인 영원히 씻지 못할. 그래서 빌라도의 최후를 보면은 정신병에 들려서 미친 사람처럼 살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았다 하는 것이 로마 역사 속에 전설처럼 내려오고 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백성을 교묘히 선동했고 총독 빌라도를 궁지로 몰아넣었습니다. 마태복음 빌라도가 민란이 나는 것을 보았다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딱 보니까 민란이 막 일어나는 지금 상황을 보는 거예요. 이 총독이 볼 때는 야, 이거 민란이 나서 시끄러우면 내가 소환돼 가고 내 인생 끝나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심리적 압박을 받은 거예요. 유대 지도자는 백성을 선동하여 민란을 일으키려 했던 겁니다. 그들은 민중의 힘을 빌려 총독 빌라도를 압박했습니다. 거기에는 이성도 없고 법도 없고 양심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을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은 최후의 승리를 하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진리가 승리하고 정의가 승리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란 거죠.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고 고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빌라도가 변명할 수 없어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들이 구한 대로 하기로 인도해버리고 언도하고 사형 언도하고 요구한 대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을 넘겨줘 그 뜻대로 하게 하니라. 뭘 억울해요? Jesus Christ는 뮤지컬에 그러잖아요. 그 보면 빌라도가 나는 억울하다, 가져와도 억울하다, 다 억울하다. 억울할 거 없습니다. 자기가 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한 게 아니에요. 책임 전가할 수 없습니다. 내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빌라도는 그들의 구하는 대로 하기로 언도하고 그들의 구하는 자고 민란과 살인을 인해서 옥에 갇힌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넘겨주고 그들의 뜻대로 하게 했습니다. 빌라도는 잘못된 판결, 오판을 한 거예요. 마가복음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그렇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저 보면 나오죠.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니라. 이는 뭐 도저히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백성의 뜻 배후에는 유대 지도자의 뜻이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마구잡이로 군중심 따라가는 자 아니에요. 판단 잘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뜻이 뭔지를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백성의 뜻 배후에는 유대 지도자의 뜻이 있었고 그 지도자들 속에는 예수께 대한 시기와 미움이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그들이 시기함으로 예수를 자기에게 넘겨준 줄을 알고 있었으나 그를 정죄해버렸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께서는 정당한 이유 없이 죄인으로, 그것도 십자가의 극형에 처할 극악한 죄인으로 정죄됐었습니다. 총독 빌라도의 판결은 이성대로나 양심대로나 법대로 된 판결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판결은 정의와는 상관없었고 단지 백성의 뜻과 기분에 맞춘 그런 인기 영합하는 판결이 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십삼 절 오늘 이십오 절 오늘 본문의 교훈이 뭡니까? 첫째로 우리는 대속의 이치를 깨달아야 합니다. 죽어야 했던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고 누구라고요? 바라바였습니다. 그러나 바라바는 놓여놨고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여기에 구원의 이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바라바 같은 죄인들입니다. 지옥 형벌을 받아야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게 죄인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결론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바라바 같은 죄인들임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그 죄로, 죄로 말미암아 지옥 형벌 받을 우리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참혹한 십자가 형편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죽어야 했던 자들은 우리였고 예수가 아니었지만 예수는 우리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어야 했던 자들은 우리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의 속죄의 죽음 때문에 죄의 영원한 지옥 형벌로부터 놓임을 받았습니다. 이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아멘.
그래서 나 같은 죄인 살린 주님 어메이징 그레이스 했는 거예요. 그 은혜 크고 놀라워. 이걸 깨달아야 예수를 믿은 것이고, 이걸 깨닫는 사람은 주님 앞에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생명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 진리 위해서 목숨까지 거는 거예요. 하나님 주께 받은 사명을 깨닫는 사람이고, 그 사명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는 내 생명도 아까우지 않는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죽어야 했던 자들은 우리였고 예수가 아니었지만 예수는 우리 위해 죽임을 당했고 우리는 그의 속죄의 죽음 때문에 죄와 영원한 지옥 형벌로부터 놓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죄와 지옥 형벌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감사히 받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게 구원의 감격이고 이게 은혜, 은혜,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둘째로 우리는 비급하고 비굴한 자가 되지 말고 정직하고 용기 있게 살아야 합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이성과 양심으로는 예수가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은 사람들의 여론과 총독직의 유지를 위해서 잘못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성적 양심적 판단과는 다르게 사람들의 낯을 보고 그릇된 판결을 내렸습니다. 공의의 판결을 내려야 할 재판장의 위치에 있었던 그가 불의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빌라도처럼 사람들의 낯을 보고 비급하고 비굴하게 악을 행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이 성경에 근거하여 그리고 우리의 이성과 양심에 따라 정직하고 용기 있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세상에서 고난을 각오해야 합니다. 주 예수께서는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많은 종들도 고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하려면 많은 환난을 통과해야 한다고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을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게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제대로 믿으려면 고난을 각오해야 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죠. 그 예수님 너가 나를 따라오려든, 그렇잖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말하잖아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 예수 믿으려면, 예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그러잖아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이게 진짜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고 복받고 잘되고 형도하고 부자되고, 이거는 예수 믿는 게 아니고 예수를 바르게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의를 위해 살다 보니까 그리하면 더하시는 보너스 은혜죠. 그거는 부수적인 복이지 진짜 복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위해서 고난도 핍박도 환난도 어려움도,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백오십 년 동안에 우리 선배들이 순교하면서 믿음을 지켜주기 때문에 세계적인 교회들이 이 땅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점점 교회도 비급하고 비굴하고 고난을 거부하다 보니까 교회가 빛을 잃어버리고 짠맛을 잃어버리고 세속에 영합하기 시작하고 정치와 야합하고 권력과 금력에 야합하는 부패한 기독교로 간다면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대속의 이치를 깨달았어. 내가 죽었을 때 예수님 대신 죽었음을 알고 나니까 나는 이미 죽었던 몸이 살았으니까 죽음도 두렵지 않나. 그래서 비급하고 비굴한 자 되지 않고 정직하고 용기 있게 살고 고난도 핍박도 환난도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결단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 중에는 예수께서 받으신 것 같은 불의한 판결과 부정당한 정죄도 포함될 겁니다. 누명도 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와 의는 결국 승리할 것이고 거짓과 불의는 결국 망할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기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진리와 의의 편에 서서 핍박과 고난을 각오하며 살아갑시다. 빌립보 일 장 이십구 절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예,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고난을 각오하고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진정한 리얼 크리스천, 참된 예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믿는 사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